어떤 엄마는요, 자기 딸한테 이 돼지 같은 너는 왜 이렇게 뚱뚱해? 이러면서 자기 딴에는 충격받아서 살 빼라고 했겠지. 아이는 어린 마음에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요. 근데 그 분하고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 엄마가 외모에 대한 엄청난 콤플렉스가 있는 거예요. 엄마 어렸을 때 사진이 하나도 없대요. 그럼 지금 엄마 어떻게 지내요? 그러면 진짜 막 산대요. 그래놓고 자기 딸한테는 못생겼다 그러고 뚱뚱한 돼지라 그러고 이래버려요. 그 자기 콤플렉스를 애한테 막 계속 집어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청년도 이게 벗어나지지가 않아. 사실 이 청년 굉장히 깔끔하고 아름답거든요. 근데 자기 이거 콤플렉스 때문에 사회생활에 굉장히 고통을 겪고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우리 엄마의 콤플렉스야. 내 거 아니야. 하고 계속 선을 긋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마음에서 연습을 자꾸 하면서 부모의 열등감을 부모에게 돌려주고, 엄마 알아서 하세요. 내 거 아니에요. 난 공부에 열등감 없는데, 나 얼굴 괜찮은데. 그래서 자꾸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어야 된다.